facebook이 십팔 일 연속 상승 중이다. 테슬라가 육 일 만에 반등했다. 미군 함정 건조 가능성에 조선주가 폭등했다. 한화그룹주가 일제히 급등했다. facebook이 한국의 팹리스 기업인 fuiosaAI 인수의사를 밝혔다. 이월 십삼일 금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이백이십오 점 영구 포인트 하락한 사만 사천삼백육십팔 점 오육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육 점 오삼 포인트 하락한 육천오십일 점 구칠, 나스닥은 육 점 일 포인트 상승한 만 구천육백사십구 점 구오 포인트로 마감했다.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다시 삼 퍼센트대에 진입하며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적어지며 국채금리가 급등하자 뉴욕 증시는 약세를 보이며 혼조세로 마감했다. 빅테크주는 혼조세로 마감한 가운데 nvidia와 meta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구글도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가운데 알리바바와 협업 소식에 apple이 삼 일 연속 상승하고 테슬라는 이 퍼센트 이상 급등, 일월 십칠일 이후 한 번도 하락한 적 없는 facebook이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강보합으로 마감했다. nvidia가 이틀 연속 하락하고 TSMC, 암홀딩스도 일 퍼센트대로 하락하고 micron, 램리서치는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지만 밴스 부통령의 자국산 반도체 발언에 인텔이 이틀 연속 급등하며 반도체 지수는 소폭 상승세로 마감했다. 전기차는 특별한 이유 없이 일제히 상승했는데 trump 대통령이 일론 musk에게 더 많은 권한을 부여했다는 소식에 테슬라는 육 일 만에 반등했고 lucid는 증권사의 목표가 상향에 육 퍼센트 넘게 급등, nikolado 삼 일 연속 상승하며 영 점 칠 달러에 근접하고 있지만 거래일 기준 십오 일 연속 일 달러 미만을 유지하고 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육삼칠 퍼센트로 급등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삼육오 퍼센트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오십삼 점 오 원으로 상승했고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칠십일 점 삼칠 달러로 급락했다. 비트코인은 구만 칠천 달러대 후반으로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이천칠백 달러 초반대로 급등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구 점 삼사 포인트 상승한 이천오백사십팔 점 삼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사 점 사일 포인트 하락한 칠백사십오 점 일팔 포인트로 마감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던 국내 증시는 조선 방산주의 매수세가 몰리며 코스피는 상승세로 전환했고 코스닥은 소폭 하락세로 마감한 가운데 meta가 퓨리오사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한가를 기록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엘지엔솔 등 대형주들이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크래프톤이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에 대한 의구심에 십사 퍼센트나 폭락한 가운데 조선과 방산주가 일제히 급등하면서 코스피의 반등을 이끌어내며 코스피는 소폭 상승했다. 알테오젠이 약보합으로 마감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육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코스닥은 소폭 하락했다. 방산주는 일제히 급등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오십만 원을 돌파했고 한화시스템은 장중 상한가를 기록, 엘아이지넥스원은 모건 스탠리 지수 편입에 대한 기대감에 팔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 엘에스일렉트릭이 빅테크의 데이터센터 관련 수주 기대감에 십이 퍼센트 넘게 폭등하고 현대일렉트릭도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전기인프라주가 강세를 보였다. 미국 상원에서 미군 함정을 동맹국에서 건조할 수 있는 법안이 상정되면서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폭등하고 한화엔진 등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다. 원전주는 대부분 상승한 가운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비에이치아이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대규모 수주 소식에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다. 아이폰 수혜주는 혼조세로 마감한 가운데 엘지이노텍은 차량용 입체 조명 모듈인 넥슬라이드의 공개 일정에 칠 일 연속 상승 중이고 이수페타시스는 작년 영업이익 증가 소식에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다. 페이스북의 모기업 meta가 한국의 인공지능 칩 설계 회사인 퓨리오사의 인수를 타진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한가를 기록했다.
Makes you wonder.